성막 건설을 위해 드리는 재료. 성막 예물은 금, 은, 보석으로부터 시작해서 각종 진귀한 베실과 가죽 향품 등 최고급 재료들입니다. 이것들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유한 물건 가운데 가장 좋은 물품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성막을 건설하는데 최고급 재료를 사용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최고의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재료들을 분류해 보면 귀금속으로는 금, 은, 놋 등을 사용했고 유색실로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썼으며 피향유로는 염소털, 붉게 염색된 수양 가죽과 해달 가죽을 썼으며 목재는 아카시아와 같은 종류인 조각목을 사용했고 향유로는 등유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을 이용했고 보석으로는 호마노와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 등을 썼습니다. 관유에 대해서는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에 이미 언급된 것처럼 몰약, 육계, 창포, 계피를 감람유에 섞어 만든 기름으로 성막과 그 신성한 기구들에게 바르는 것이며 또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에 임용될 때 사용되었습니다. 이런 모든 재료들은 성막에 필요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물들이 인간의 가치 기준으로 보면 귀중성의 차이가 있을지 모르나 하나님께 있어서는 동일한 가치로 사용됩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인간 사회에 있어서의 신분의 차이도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동일한 신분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 자체는 귀천이 있을 수 없습니다. 최상의 정성으로 드리는 예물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중에 하나님으로 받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슬기로운 여인들의 재능도 성막 건설에 들여졌습니다. 그들은 각생실을 꼬아 성막에 필요한 직물을 짜고 수를 놓았습니다. 신약의 선행과 구제에 열심하던 오빠의 도르가, 빌립보 교회 개척의 공로자인 자주장사 루디아, 전도자의 보호자였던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 뵈뵈, 예수님을 섬겼던 마르다와 마리아와 같은 여인들은 오늘날도 교회마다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일에 있어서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작업뿐 아니라 선한 여자들의 작업도 중요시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지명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 신의 감동으로 지혜와 총명과 지식이 충만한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신약교회의 첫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서 봉사자를 선택할 때의 자격 기준과 같은 맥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한 사람들이었습니다.